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월 이십칠일 연중 제십삼 주간 월요일 마태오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둘러선 군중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명령하셨다. 그때 한 율법학자가 다가와 예수님께 스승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그분의 제자들 가운데 어떤 이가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듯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을 따름은 앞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을 예상하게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할까요? 예수님의 권위 있는 말씀 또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름은 우리의 결심 이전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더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내어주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의 환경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좋은 것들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름으로 얻게 되는 것은 부활의 체험입니다. 그렇지만 이전에 있던 우리의 경험은 그 체험을 가로막아 버립니다. 부활의 체험은 언뜻 보기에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더 좋은 것을 주기 위한 하느님의 신비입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했어요. 왜 새로운 일을 우리에게 불편하게 하세요? 라고 우리는 쉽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에게 불편함을 통해 새로움으로 나아가기를 바라십니다. 물론 새로운 것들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쁜 습관에 항상 머물러 있다면 더 이상 부활에 대한 행복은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에 예수님께서 축복해 주시길 기도합시다.
서울대교구 유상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